안녕하세요. 자, 편스토리입니다. 아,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네요. 그동안 뭐 개인사도 뭐 이것저것 또 바빴고 그래서 뭐 그 영상을 많이 영상을 거의 올리질 못했죠. 그래서 오랜만에 생각이 나서 퇴근길에 영상 하나 올립니다. 아, 어제 제가 그 백신, 코로나 백신을 일 차 접종을 했습니다. 근데 가니까 사전에는 뭐 화이자 아니면 모더나라고 하더니 가니까 모더나로 접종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주변에는 화이자 맞으신 분은 있어도 모더나 맞은 분은 드물어서 어떨까 했는데 뭐 맞을 때는 뭐 그냥 그랬어요. 근데 맞고 나서 집에 와가지고 한 두 시간 막 이렇게 지나면서부터 어, 맞은 팔, 팔 쪽이 좀 아프기 시작하고, 그다음에 몸에서 열이 좀 나더라고요. 그리고 근육통? 근육통 생기고, 어, 그래가지고 화이자는 보통 화이자 맞은 사람들은 일 차 맞고는 크게 뭐 어디 이상 있는 데 없다 그래서 저도 모더나도 그런, 그렇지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와, 이거는 뭔가 내가 감기 몸살 걸린 것처럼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타이레놀 두 알 먹고 잠을 잤어요. 어, 안, 잠을 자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잠을 푹 자고, 또 자영업자의, 자영업자들의 그 현실 있지 않습니까? 그 뭐 백신을 맞더라도 무슨 날이라도 그 다음날 나 대신 일해줄 사람이 없으면 무조건 나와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, 가게 문을 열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에 또 벽에 부딪혔죠. 그래서 아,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몸이 또 안 좋아요. 그래서 또 가게 오픈하러 가면서 타이레놀 또 두 알을 또 먹고 약을 또 먹으니까 또 약 먹을 땐 또 반짝 또 괜찮아지는데, 이게 오늘도 이틀째인데요. 팔은 더 아, 더 아파진 것 같고 이 일차에, 그 다음에 몸에 열기, 미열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. 미열이 계속 있고, 그 다음에 근육통, 근육통도 좀 있어요. 계속 있어요. 어저께도 있었고 오늘도 그랬고. 그리고 이렇게 몸에 이렇게 힘이 좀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몸이 축 처진다는 느낌이 있죠. 활, 뭐 이렇게 생력이 없고 활기가 없고 그냥 막 이렇게 힘이 없어서 축 처지는 느낌?
그런데도 오늘 또 무거운 물건도 나르고 일도 하느냐고. 아, 이게 오른팔, 그러니까 왼팔에 주사를 맞았으니까 오른팔로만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아, <laughs> 또 이제는 아, 저녁 오후 되니까 오른팔이 또 아프더라고요. 아, 왼팔은 여전히 주사 맞은 팔은 아프고. 아, 그래서 오늘도 집에 들어가서 또 타이레놀 두 알 먹고 좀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이 영상을 올린 이유가 자영업자의 현실이다. 뭐가? 어, 어제도 기사 났잖아요. 그 최근에 또 자영업자분들이 또 생을 마감한 그런 일들이 있었고, 그래서 아, 그 참 그런 거를 볼 때마다 저, 전혀 남일 같지 않은 그 마음에 이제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. 너무 가깝게 느껴지는 거예요, 이제는. 그리고 오늘 같은 날도 너무 오늘 어? 몸이 무겁고 그래서 출근하기가 싫었는데도 제가 회사원이었으면은 당연히 오늘 쉬었겠죠. 근데 너무 출근하기가 싫어서 일어나기도 너무 힘들고 몸이 너무 안 좋으니까. 근데 그 상황을 어, 마주하면서도 내가 어, 가게 문을 <laughs> 어, 열러 갈 수밖에 없는 이 심정. 아, 이, 이, 이 저기 코로나 백신을 맞으면서도 참 약간 서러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뭐 제가 본인이 스스로 선택한 길이지만, 음, 글쎄요. 어, 나중에 진짜 요, 다시 선택의 순간이 오면 저는 근로소득을 받는 일자리를 갖는 사람이 될, 될 것 같아요. 자영업자의 길로는 안 올 것 같습니다. 너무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육체적, 뭐 육체적은 견딜 수 있어요. 정신적으로 힘든 면이 많더라고요. 좀 지치는 것 같아요. 제가 회사 다니고 어, 회사 사표를 쓰고 나와서 자영업자가 된 지 언 오 년, 이제 사 년, 만 사 년 거의 다 됐고요. 이제 내년에 오 년 차인데 어, 정신적으로 많이 지치는 것 같아요. 뭐, 뭐 십 년, 이십 년 막 이렇게 하신 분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 어느 정도의 그런 느낌은 이제는 알 것 같아요.
우리 사회를 지탱해주는 한 축이 자영업자인데, 어, 진짜 이런 자영업자에 대해서 마음을 안아주는 사람이 자영업자 말고는 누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딴 사람들은 뭐 관심도 없겠죠. 코로나 시국에 이렇게 자영업자들이 어렵게 어, 눈물을 흘리면서 마음고생을 정말 심하게 하는데도 뭐 누가 알아주겠어요? 알아주는 사람도 없는 거죠. 그 고통을. 아이고, 그러니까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하시는 분들도 생기는 거고 너무 안타까워요. 아, 좀 많은 분들이 잘 좀 이겨냈으면 좋겠어요. 어, 제 개인적인, 완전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코로나가 이제 어, 거의 정점에 왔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조금만 더 버티면 내년 상반기, 하반기 가면 이제 코로나랑 병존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, 어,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돼서 지금보다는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희망, 희망을 좀 가져보는데 느낌은 그럴 것 같아요. 이제 이건 정점이다. 코로나 바이러스는 정점인 것 같고, 물론 뭐 변이들이 나오겠지만 이건 저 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그런 바람이 들어간 거고. 어, 그리고 또 하나 뭐 참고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어, 제가 요새 점포, 그러니까 내년에 만기가 되는 점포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안 하고 어, 새로운 점포를 좀, 왜냐면 그 점포는 너무 오 년을 하니까 좀 힘도 들고, 그다음에 더 좀 면적이 큰 점포를 하나를, 그거를 이제 하지 않고 면적이 더 큰 집에서 가까운 점포를 하고 싶어서 이제 찾아보고 있는데, 그래서 한 두 군데를 소개받아서 가봤는데 역시나 느낌은 딱 그거예요. 그 편의점 본사 회, 그 개발 직원한테 소개받으면, 소개받아서 딱 가면 딱 요런 생각이 들어요. 한 삼 순위 정도 오는구나. 삼 순위. 정확히 느낌은 그래요. 정말 애매한 입지들, 이렇게 명확하게 아 이건 딱 해야겠다 이런 입지는 절대 안 와요. 여태까지 받아본 것 중에서는 그렇게 오는 게 없어요. 항상 한 삼 순위 정도, 일 순위 다른 사람한테 가고 이 순위 또 다른 사람한테 삼 순위 정도 어, 떨어지는 것 같은데 삼 티어 정도. 근데 하나는 아파트 단지에 아, 위치는 좋은데 가게가 그 아파트 단지 상가인데 그 가운데 박혀 있어가지고 상가 들어가서나 출입이 될 것 같아요. 외부로는 뭐 출입이 안 될 것 같고, 아, 그거는 아, 위치는 괜찮은데 가시성도 없고 접근도 어렵고 그래서 그러니까 삼 순위 정도 느낌이 오는 거죠. 또 하나 한 군데는 큰 경쟁점이 한 삼십 평 되는 메이저 어, 브랜드의 경쟁점이 있는 그 뒤쪽 어, 이면에 어, 배후 쪽에 들어가 있긴 한데 평수가 절반밖에 안 되는 안 되고 또 그 점포를 할 그 후보지가 상가 모양이 너무 안 좋고 층고가 너무 낮아서 아 그것도 좀 그렇고 지금 한 육 개월째 보러 다니는데 아 선 딱 느낌 오는 게 없네요. 어쨌든 이런 시기에는 더욱더 신중하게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, 한 번의 결정이 오 년을 좌우하니까 물론 수익률도 따져봐야겠, 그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상권인지 어, 그 파악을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으로 우리 인건비 오르는 변동비, 인건비는 뭐 편의점에서는 고정비라고 봐야죠. 이런 비용, 월 고정으로 나가는 비용이 크면 매출이 뭐 어떤 그 뭐 바이러스라든지 뭐, 뭐 여러 사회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서 이번처럼 오프라인 점포들한테 굉장히 악재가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, 어쨌든 간에 월 고정비가 큰 점포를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해 굉장히 취약한 거예요. 그래서 월 고정비가 좀 가벼운 그런 조건들의 점포를 좀 해야지, 내가 예를 들어서 너무 어려운 생각, 심각한 상황에 처했어도 위약금을 내고 폐점도 할 수가 있고, 아니면 타격도 좀 덜 받고, 받긴 받지만 덜 받고, 그렇게 하려면 월 고정비는 적어야 된다. 고정비 큰 데 들어가면, 특히 권리금 큰 데 들어가면 그 회수해야 될 그런 그 생각 때문에 쉽게 결정을 못하죠.
일단 점포를 시작하게 되면 오, 오, 어쨌든 간에 내가 권리금을 뭐 예를 들어 뭐 일억을 주고 들어갔다. 뭐 그러면은 그거는 굉장히 신중해야 되죠. 뭐 그만큼 자리가 좋긴 하겠지만 어, 그런 휩쓸리지 않는 어떤 사회적인 이슈에 휩쓸리지 않는 그런 어, 상권이 거의 어, 내가 생각한, 내가 보는 만큼 어떤 변화가 없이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가, 뭐 이런 거 뭐 신이 아닌 이상이 뭐 확신은 못 하겠지만 그런 거를 많이 봐야 된다. 당장에 내 눈앞에 손님이 많이 다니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향후에 상권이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도 좀 봐줘야 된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돼서 넋두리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봤고요. 다음에는 다음부터 또 좀 추석 이후에 좀 시간을 내서 어 우리 또 관련된 주제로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 올 다가올 한가위 추석 명절 모두 뭐 즐겁게 보내시고 또 건강하게 또 밝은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편스토리 이만 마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